안녕하세요. 어썸코인입니다. 오늘은 폴리곤 최근 소식에 대해 살펴볼 건데요. 우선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보시면 코인 정보 공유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어썸코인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정보를 공유 중이오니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함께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글로벌 커피 브랜드 스타벅스가 웹쓰리 생태계 구축을 위해 폴리곤과 손을 잡았습니다. 십삼 일 블록체인 업계에 따르면 폴리곤은 스타벅스의 NFT 기반 reward 로열티 프로그램 스타벅스 오디세이의 블록체인 기술을 제공한다는데요. 스타벅스는 폴리곤의 지분증명 네트워크의 낮은 수수료와 빠른 transaction 속도를 이유로 웹쓰리 구축에 폴리곤과 손을 잡았고, 오디세이는 커피와 스타벅스에 대한 지식을 강화하기 위한 interactive 게임 및 활동인 스타벅스 reward 프로그램 저니와 비슷합니다. 이용자들은 오디세이 프로그램을 경험하고 엔에프티로 보상을 받게 되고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도 있는데요. 아울러 NFT 보유자에게 다양한 초대 이벤트와 협업 프로그램을 제공해 다양한 커피 경험을 제공한다는 계획으로 오디세이는 연말 출시 예정으로 지난 십이 일부터 사전 등록을 시작했습니다. 폴리곤은 스타벅스가 새로운 방식의 reward 로열티 프로그램을 통해 회원과 소통할 수 있는 길을 열었다고 설명했는데요. 앞서 스타벅스는 새로운 reward 모델을 구축할 것이라며 웹쓰리 사업 계획을 공개한 바 있었고, 일찍부터 커피 온도 추적 등 블록체인 활용 방안을 모색해왔으며 올해 사월 엔에프티를 통한 고객 경험, 커뮤니티 구축, 고객 참여 지원 계획도 밝혔었죠. 여기에 산딥 나이랄 폴리곤 공동 설립자는 두 회사 모두 다양성, 접근성 및 지속 가능성에 엄청난 중요성을 두고 있기 때문에 스타벅스에 있어 폴리곤은 자연스러운 선택이라며 폴리곤은 스타벅스의 웹쓰리 진출을 위한 이상적인 launchpad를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라이언 버즈 스타벅스 홍보 담당 부사장은 우리의 지속 가능성 열망과 약속에 부합하는 기술을 사용해 스타벅스 오디세이를 구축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라며 어떤 블록체인을 활용할지를 평가할 때 매우 신중하고 철저한 접근법을 취했으며 폴리곤의 빠르고 저렴한 탄소 중립 네트워크는 우리 최초의 디지털 커뮤니티를 위한 완벽한 기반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스타벅스 소식에 폴리곤 자체 토큰 MATIC은 긍정적으로 반응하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커피인 스타벅스까지 정말 무서울 정도로 덩어리를 불려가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던 소식이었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폴리곤이 인재 가용성을 활용하기 위해 향후 몇 달 동안 인력을 사십 퍼센트까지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폴리곤은 지난 이월 사설 토큰 판매를 통해 사억 오천만 달러의 자금을 조달했으며 현재 원격지에서 일하는 오백여 명의 정규직 직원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번에 파트너십을 감독하기 위해 약 이백 명의 관리자, 엔지니어, 직원을 고용할 것이라 밝힌 건데요. 게다가 폴리곤은 고용 비용이 많이 들고 구하기 어렵다는 고품질의 웹쓰리 개발자를 추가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폴리곤 인사 담당 책임자는 웹투 조직이라고 해도 전체적으로 기술적인 인재를 채용하는 것은 어렵고 특히 웹쓰리 기술은 아직 개발 중이기 때문에 원하는 수준의 인재를 고용하는 것은 어렵다며 우리는 아마존, 일렉트로닉 아츠, 유튜브를 포함한 대형 기술 회사로부터 인재를 유치했다고도 전했는데요. 또한 일부 신입사원은 현재 폴리곤 개발에 이미 종사하고 있는 팀에 추가될 예정이며 아직 파이프라인에 있는 새 프로젝트에 할당되도록 공개되지 않은 번호가 설정되어 있는데 이것이 무엇인지는 아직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테라 사태 직후 생태계를 폴리곤으로 옮긴 NFT 플랫폼인 원플래닛에서 삼십 명의 신규 고용자가 공급되어 NFT 프로젝트의 추가 개발이 향후 프로젝트 중 하나일 수 있음을 예측해 볼 수 있는데요. 지금보다 인력을 더 늘리겠다는 건 앞으로 생태계 확장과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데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안 될 정도네요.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폴리곤은 현재 침체된 시장 속에서도 생태계의 활발한 움직임을 보면 불멸의 플랫폼 대열에 진입할 수 있다고 보는데, 최근에 코카콜라와 넷플릭스 같은 대기업에서도 폴리곤에 착수하기로 결정했고 그 이유는 바로 네트워크가 기업의 지속 가능성 정책과 일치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에 더해 이천이십이 년 동안 가격이 폭락하고 시장이 폭락하면서 블록체인 분야의 많은 기업들이 직원을 해고해야 했지만 반대로 폴리곤은 인력을 늘리면서 공격적으로 기반을 다지고 있고 연말까지 탄소 중립을 넘어 이산화탄소 순 배출량을 마이너스로 만드는 탄소 네거티브를 실현하겠다고 약속했고 이미 네트워크에 누적된 이산화탄소 부채를 상쇄시켰는데 성실함 하나는 진짜 뒤지지 않는 코인이죠. 이렇게 파면 팔수록 폴리곤의 가능성은 무한하지만 현재의 시장은 언제든 변동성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 채널 통해 최신 이슈들 살펴보면서 움직이시는 걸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보시면 코인 정보 공유 소통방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어썸코인은 일체 유료 정보리 없이 정보를 공유 중이오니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함께 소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상은 투자 판단은 참고용이며 투자 판단은 개인의 몫이므로 신중한 판단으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